외래종 몽구스를 들여왔다 큰 피해를 입었던 일본 아마미 오시마섬에서 몽구스 박멸을 공식 선언한 지 1년이 지났습니다. 사라졌던 고유종이 돌아오고 숲 생태계도 점차 회복되고 있는데요. 데이터에 기반한 과학적 방제와 철저한 예방관리가 더해지면서 생태계 복원의 길이 열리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미의 경험은 제주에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데요. 안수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짙은 어둠이 깔린 밤 9시를 넘긴 시각. 차량 불빛만이 유일하게 길을 밝히고 있습니다. 그때 도로 위에 나타난 검은 형체. 고대 토끼의 모습을 간직해 살아있는 화석이라 불리는 아마미 검은 토끼입니다. 이 도로를 따라가면 밤에 활동하는 아마미 섬의 야생동물들을 가까이에서 관찰할 수 있습니다. 도로 위에서 마주치는 멸종위기종 아마미 검은 토끼는 생태계 회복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11.7km 구간을 지나는 동안 확인된 아마미 검은 토끼는 20여 마리. 한때 2천여 마리까지 줄었던 개체수는 최근 2만여 마리로 회복된 것으로 추산됩니다. 검은 토끼만이 아닙니다. 몽구스 위협 때문에 줄었던 다른 고유종도 서식지를 되찾으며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マングースいなくなって6年、7年経ちますけども、そのくらい経てばかなり回復をしてきているということは分かっていますし、あと数年もすれば元の状態に戻るのかもしれないです。
몽구스 퇴치는 단순한 포획이 아니었습니다. 포획 지점과 덫의 위치, 탐색견 이동 경로까지 세밀히 기록하고 전문가 분석을 거쳐 방제 전략과 생태계 복원 모델을 세웠습니다.
全体でどのぐらい、どの範囲まで狭まったとか、それから昔はたくさんいたところが少なくなったとか、そういうことを全部調べて、事業がちゃんと進んでるかどうかっていうのを評価してるんですね。
이 과정에서 윤리적 논란도 있었지만 지역 주민들과 지속적인 대화를 통해 사회적 합의에 도달했습니다.
反対する、ちゃんとこういうことをすると在来種が増えて、島にとってもいいことだよっていうのを、 <laughs> 粘り強く、島民と会話をしてたんで。
몽구스가 사라진 지금도 관리 체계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외래종의 유입을 막고 고유종의 상태를 꾸준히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世界遺産の管理計画のようなものを作ってます。で、そこでモニタリングでもし、影響の強い外来種が見つかった場合は、すぐに捕獲とか駆除ができるような対策を取っているところですね。
아마미의 경험은 외래종 침입이 생태계를 얼마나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 또 어떻게 관리해야 회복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생태계 복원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